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두 가지의 내용을 다룰 텐데요. 하나는 여호수아란 누구인가에 대한 내용, 또 하나는 여호수아 7장부터 12장까지의 내용을 함께 다루게 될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과연 누구인가? 네, 성경은 그를 모세의 종이라는 것으로 처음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모세를 따라다녔죠. 어디까지 따라다녔냐면 사실 율법을 받는 시내산에 올랐던 바로 그 순간까지도 함께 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여호수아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세의 삶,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가장 가까이에서 경험했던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또 하나는 그의 종이라고 하는 표현은 그가 겸손을 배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것을 경험했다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건 사실 민수기 13장에 등장하고 있는 가나안의 정탐꾼에 대한 얘기죠. 이렇게 기록합니다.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에브라임 지파의 정탐꾼 한 명을 선택했는데 그가 호세아다. 그러니까 누구냐면 여호수아입니다. 그러니까 본래는 호세아라는 말은 구원이라는 말이고요. 이게 이후에 여호수아가 된 것은 야훼가, 여호와가 우리의 구원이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약간 다르게 표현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자, 그런데 그가 이후에 했던 또 다른 일들이 하나 이제 기록되고 있는데요. 그것은 그가 아모리와의 전쟁에서 모세는 산 위에 아론과 훌과 함께 기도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땅 아래쪽에서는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그 전쟁을 이끌었던 사람이 누구냐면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는 그러한 전쟁을 통해서도 실제의 삶 속에 전투를 경험하게 되는 것들이 있었죠. 자, 그것이 그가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출애굽기 33장에 보면 늘 회막을 지켰던 사람이라고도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회막에서 지켰죠. 그래서 어떤 일도 있었냐면 그가 70명의 장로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을 때 두 명이 모이지 않았거든요. 그때 그들에게 예언할 못하게 하십시오라고 막았던 사람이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러니까 늘 회막의 자리를 지켰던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였습니다. 자, 그가 이후에 모세의 후계자가 되고 리더가 됩니다. 근데 그에게 굉장히 중요했던 것이 있었죠. 이후에 나타나는 핵심은 뭐냐면 율법과의 관계입니다.
그를 처음 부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 내 입에서 율법을 떠나지 말게 하라. 이것이 처음 그를 불렀을 때의 소명에 관련된 얘기죠. 그러니까 율법을 떠나지 말아라. 이걸 하나님이 그에게 요청하신 겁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그는 여호수아 8장과 여호수아 24장에서 두 번 큰 돌에다가 하나님의 율법을 기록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의 삶에 하나님의 율법이 얼마나 크게 자리했는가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이것이 여호수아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 이런 여호수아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그 다음에 여호수아 7장부터 12장까지의 내용을 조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호수아 7장의 얘기를 좀 다루어 보겠습니다. 여리고성 전투 이후에 이제 아이성 전투를 하게 되는데요. 그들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2, 3천 명 정도만 가면 우리가 아이성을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판단을 하겠죠. 그런데 실제로 이 전투에서 그들은 패배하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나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왜 우리로 하여금 요단강을 건너게 했습니까? 그냥 요단 동편을 주시면 되는데 왜 우리가 굳이 여기 와서 이렇게 죽음을 당해야 됩니까? 라고 하나님께 하소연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희가 헤렘을 어겼다. 자, 헤렘이라는 이 말은 하나님께 바칠 물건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성에서 모든 것들을 다 전멸시키죠. 이걸 헤렘이라고 말하는데 이것의 본래의 의미는 하나님께 바칠 물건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바칠 걸 너희가 손대었다. 여리고성에서 있었던 한 사건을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겁니다. 다음날 아침 백성들을 지파별, 문중별, 가족별로 세우고 제비 뽑기를 행하게 됩니다. 그때 아간이라는 사람이 뽑히게 됩니다. 그래서 시날산 외투와 은 200세겔과 금 50세겔을 장막 속에 훔쳤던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아간과 그의 자녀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갑니다. 거기서 그들을 돌로 치고 돌 무더기에 가두게 됩니다. 자, 아골이라는 말은 소란, 어려움이라는 뜻입니다. 자, 거기서 백성은 아간을 죽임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죠. 너무 잔인한 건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걸 잊었던 건 뭐냐면 회개와 정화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다시금 정화되는 것, 다시금 회개하는 것, 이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설정하게 되는 것. 이게 아간의 아골 골짜기의 사건이었습니다.
여호수아 8장으로 갑니다. 자, 이 다시 아이성을 공격합니다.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매복작전을 쓰게 됩니다. 군사 3만을 데리고 가고요. 한 부랴는 싸우다가 도망치는 척하고 매복해 있던 조가 아이성을 공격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12,000명의 아이성의 사람들을 죽이게 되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번에 조금 다른 것들을 말씀하십니다. 우양과 노획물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너희가 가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전리품을 나누어 갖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헤렘 그러면 모든 걸 다 죽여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만 더 중요한 건 그 안에 있는 의미와 정신이죠. 너는 하나님의 것이 무엇인 줄 아느냐? 그걸 모두 드리는 것이 무엇인 줄 아느냐? 이걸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정신이 중요하다는 거죠. 이것을 하나님이 그들에게 가르칩니다. 너는 내 백성이야. 내 백성은 나에 대해서 어떤 관계를 설정해야 할지 잊지 말아야 돼. 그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유목민이었죠. 가나안에 들어와서 정착을 하게 되면서 사실 정착을 하게 되면 필요한 생필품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도 너희는 이방의 종교와 문화에 미혹되지 말아라. 하나님에 대한 신앙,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신앙을 가져야 한다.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여호수아는 에발산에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돌에 모세의 율법을 새깁니다. 그리고 이 백성을 둘로 나누어서 절반은 그리심산에, 절반은 에발산에 세우고 축복과 저주를 하게 됩니다. 자, 이 얘기가 이제 율법에 대한 강조를 계속 백성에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이것을 계속 교육한 부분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9장의 내용은 이러한 내용입니다. 세 번째 전쟁의 내용인데요. 기브온과의 전쟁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가나안에는 이미 여리고성과 아이성 전투를 통해서 사람들은 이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단강의 서쪽 산악지대와 해변 평원지대에 살던 백성들이 힘을 합치게 됩니다. 그런데 가까이 있던 기브온이라는 한 민족이 자기들의 생존을 위해서 한 묘책을 찾게 됩니다. 우리가 이스라엘과 불가침 조약을 맺으면 되겠다라고 판단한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사람들을 보냅니다. 헤어진 복장, 마른 빵, 낡은 포도주 자루를 가져가서 평화협정을 맺습니다. 우리가 저 멀리서 온 사람들인데 당신들과 불가침 조약을 맺고 싶습니다. 평화조약을 맺고 싶습니다. 라고 찾아온 겁니다. 그래서 평화조약을 맺게 됩니다.
근데 사흘이 지난 후에 그들이 가까이 사는 사람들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백성들이 지도자들의 무능을 탓하게 됩니다. 아니, 알아보지도 않고 어떻게 그들과 평화조약을 맺는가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결국 기브온을 종으로 삼게 되고 물 깃는 일, 나무 패는 일을 시키게 되고 그들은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이 부분에서 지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우린 여기서 리더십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어떤 걸 확인하고 판단하는 것, 그때 하나님께 묻는 과정이 삭제되거든요. 이를 통해서 그들이 잘못된 언약을 맺게 되는 일을 봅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기브온이라는 민족들의 지혜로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은 사실 악한 사람들이죠. 속였으니까요. 그러나 그들이 얼마나 뛰어난 지혜를 가지고 있었는가, 이런 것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성경에 있는 악한 종에 대한 비유하고 되게 비슷하죠. 그들이 이제 악한 종이 내쫓임을 받게 되었는데 그 속에서 빚을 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해 주었던 일을 예수님이 칭찬을 합니다. 그것은 그들이 지혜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의 지혜 없음과 기브온의 지혜 속에서 어떠한 지혜를 가져야 하는가, 오늘날의 지혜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호수아 10장의 내용입니다. 이제 기브온이 이스라엘의 속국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왕과 주변국들이 또 다른 동맹을 시작합니다. 왜요? 이 기브온이 이스라엘과 평화협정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브온을 공격하려고 하자 다급해진 기브온이 이스라엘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스라엘에 있었던 길갈부터 기브온까지는 약 32km 정도의 거리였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밤새 이 거리를 이동합니다. 그리고 기브온에 도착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하늘에서 돌덩이 같은 우박이 떨어지고 이를 통해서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때 놀라운 기적 하나가 벌어집니다. 내용은 여호수아의 기도인데요. 태양아, 기브온 위에 머물러라. 달아, 아얄론 골짜기에 머물러라. 그래서 시간이 멈추게 된다라고 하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면서 그들은 전쟁의 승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도망하던 5명의 왕이 막벨라 굴에서 숨게 되고 결국 그들을 끌어내서 그들의 목을 밟아 죽이게 됩니다. 자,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전쟁에 깊이 관여하고 계시다, 이것을 이스라엘이 계속 경험하게 됩니다. 자, 이후에 여호수아는 립나, 라기스, 에글론으로 가서 계속 승리를 하게 됩니다. 가나안의 남부의 전투에서 승리한 것을 이제 요약하게 되고요. 큰 윤곽 속에서 큰 싸움들에 승리했던 기록이 계속 등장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건 여호수아의 이런 이야기들이 사실은 전체 모든 전쟁의 승리, 작은 마을에까지의 승리를 기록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건 사사기가 이후에 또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여호수아 11장의 내용은 이번에는 북부의 가나안 연합군을 공격하게 되는 겁니다. 하솔 왕 야빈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국가들이 모이게 되는데요. 이 연합군들이 이스라엘과 싸우기 위해 메롬강에 진을 치고 대치합니다. 자, 이번에는 북쪽의 동맹군과 싸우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처음에는 중부지방을 공격하고 두 번째는 남부지방, 세 번째는 북부지방으로 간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굉장히 숫자가 많았습니다. 남쪽보다 더 많았고요. 기병과 병거까지 동원된 막강한 군사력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 전쟁에서도 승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계속 보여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건 그 가나안 백성이 약해서 이겼다, 이게 아닙니다. 지금 가나안 정탐을 할 때도 그들은 이런 비유를 했습니다. 그들은 장대합니다. 그들은 거인입니다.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 같은 존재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화력도 좋고 훨씬 건장한 백성을 향하여도 이스라엘이 이기고 있다. 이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이다. 이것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약속하신 것, 여호수아에게 약속하신 그것을 성취해 가고 있었습니다. 자, 여호수아 12장은 이제 모세가 정복한 왕들을 정리합니다. 자, 여호수아가 정복한 나라가 총 31개입니다. 그 중에 16개 왕국은 6에서 10장에 등장하고요. 나머지 4개는 다른 성경에 또 기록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여호수아가 승리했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열거를 계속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우리는 강력하고 거인들이었던 가나안 나라 사람들을 이겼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무기도 뛰어나지 않고 체력도 없지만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승리했다. 이것을 여호수아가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보여주는 신앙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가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일 때 우리의 삶이 어떻게 기업을 얻어가는가, 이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기업을 얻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기업을 얻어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고 있는가? 너는 내가 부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지금 관계를 건강하고 바르게 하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번 한 주간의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세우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이 무엇인가? 이 순종을 통하여 우리의 인생의 승리와 기업을 얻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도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